시간과 지식과 육적인 힘과 에너지를 어딘가에 쏟으면서 우리가 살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이따금씩 시간과 모든 에너지를 쏟을 것이 없어서 인생을 방황하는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가 봅니다.
아멘.
세상에 이름 모를 들풀이나 공중에 날아가는 새 한 마리까지도 우연인, 우연한 일이 없을진데 우리 만물의 영장으로서 우리 사람인 우리 존재, 우리 사람의 존재며 더욱이 믿는, 어, 성도의 존재는 천하보다 귀한 존재요 가치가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멘.
우리 믿음의 사람 구약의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와의 영적 싸움에서 이기고 호렙산에 와서 하나님께 죽기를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더 큰 사명을 맡겨 주셨습니다.
아멘.
왕상 십구 장 사 절을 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성도는, 성도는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이 땅에 존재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냥, 그냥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아멘.
다 각자 사명이 소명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사울, 사울은 이 저 바울이 되기 전에 크다고 하는 이 사울은 크다고 하는 뜻을 가진 이 사울 때에는 사람을 죽이는 자였으나 이 바울로 이제 바-, 이름이 바뀌었죠. 이 바울은 작다는 이름의 뜻을 가진 이 바울은 전도자로서 사람을 살리는 사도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아멘.
어, 위험을, 위험한 일을 무릅쓰고 불구덩이에 들어가서 불을 끄며 사람을 건져내는 우리 소방관과 같이 믿음의 성도의 사명은, 어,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믿는 모든 성도의 사명이 전도요, 오늘 선교이기에 바울은 오늘 이 말씀을 고린도전서 말씀을 쓴 이 기자로서 이 바울은 목숨까지도 아까워하지 않고 전도의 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과 디모데후서 사 장을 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전도, 선교자의 사명을 확인하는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목사님들은 귀한 사역들을 교회에서 얼마나 양들을 위해서 전도하고 부흥사로서, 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대로 소명대로 최선을 다해서 충성되이 달려오셨지만은 우리가 정말 다시 이 시간, 어, 다시 이 시간을 우리가 전도나 선교자로서의 그 사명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고 우리가 사명자로서의 길을 걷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도가 우리가 왜 전도를 해야 되는가? 우리가 믿는 자, 전도자는 따로 있다고 은사, 은사가, 은사자, 은사가 뭐 전도가 은사라고 하지만 성경에서는 믿음의 결국은 영혼구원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예, 이거는 성도만 누구만 따로 불러서 은사를 받은 자만이 전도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가진 자라면 믿음의 결국은 결론은 영혼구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성도가 왜 전도를 해야 하는가를 말씀을 보면은 영적 생명을 살리는 일은 복음밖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아멘.
정상적인 소방관이라면 불이 난 집에 생명이 있고 또 홍수가 나고 홍수가 나서 떠내려가는데 어, 건지려 하지 않겠습니까? 생명을 살리는 데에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 소방, 정상적인 소방관이라면 직업 의식적인 것도 있겠지만 또 죽어가는 환자가 수술만 하면 살게 되는데 외과 의사가 구경만 하겠습니까? 생명을 다 모두 살리는 것에 거기에 초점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생명을 살리는 일은 십자가 복음밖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동분서주하며 생명을 살리는데 일평생을 바쳤습니다. 십자가 복음에만 영생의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이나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을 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고 또 생명의 부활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주셨고 제물이 되셨으며 또 우리를 위해 우리 예수님은 자신까지 그 생명까지 내어줌이 되고 우리 예수님은 의롭다함을 이렇게 의롭다 하심을 하기 위해서 하심을 위해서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지금도 이 사실을 우리가 모른 채 죄악의 물결에 우리의 지옥을 향해서 떠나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우리가 보면은 너무나도 우리가 티비나 유튜브나 지금 우리가 거의 중독이라고 그러잖아요. 보면은 정말 좋은 소식보다는 흉흉한 소식, 안타깝고 마음 아픈 우리 국내나 국외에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이 보도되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참으로 너무나 안타깝죠. 그래서 이, 이런 죄악된 물결에 지옥을 향해서 떠내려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홍수가 나서 떠내려가고 또 해일이 일어나서 죽어가는 숫자보다도 죄의 물결에 의해서 지옥으로 떠내려가는 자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지옥 간 사람이 세상에 교회와 성도들에게 호소하는 소리를 우리가 어, 어, 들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누가복음 십육 장을 보면은 이십구 절에 부자와 거지 나사로, 거기서 보면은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어? 세상에는 어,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저들에게 들을지니라. 교회는 우리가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부자는 이렇게 부자 거짓 나사로에 이게 그 예? 지옥 거기서 물 한 방울, 물 한 방울만 내 혀에 좀 해달라고 그 거지, 그 부자가 그랬잖아요. 이 땅에 살 때는 부자로 누리고 살았지만은 그가 지옥에 음부에 응? 그렇게 가서 거짓 나사로한테 응? 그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보고 이, 이, 이 교회가 오늘날 그 호소하는 소리를 우리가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확신이 있는 구원받은 사람들은 우리가 외쳐야 합니다.
아멘.
나만 믿고 내 배만 불고 내 교회만 확산을 확신, 어, 교회를 확대하고 다 종이 그렇지는 않지만 오늘날 우리가 나라나 전체적으로 우리가 볼 때 너무나도 안타깝고 어, 목소리를 바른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 정말 예수 믿고 확신 있는 구원받은 사람들 있기에 외쳐야 되는데 이 지옥은 구더기도 죽지 않은 불못이 있다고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보내시듯 먼저 우리를 먼저 믿은 우리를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전도는 교회 성도들에게 주신 지상 명령입니다.
아멘.
전도를 왜 해야 하느냐고 한다면 지상 명령 중에 명령이기 때문에 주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시면서 마지막에 그 사도행전 일 장의 그 사 절부터 보면은 그 하늘로 승천하실 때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가시면서 유언으로 주신 것이 전도입니다. 어, 유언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아멘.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우리가 보통 우리 교회에서 많이 이 지상 명령에 대해서 예수님이 가실 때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통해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래서 엄히 명령한다고도 하였고 디모데후서 사 장에 보면은 어, 또 파수꾼의 생명처럼 해야 한다고 하였으며 어, 또 빚을 갚아야 하는 채무자의 심정으로 하라고 하였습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는 빚진 자잖아요. 예수님의 사랑에 빚진 자들이기 때문에 먼저 우리 믿기 시작한 그리스도인들은 생명을 살리는 전도와 선교에 최선을 다해서 힘써야 합니다.
아멘.
아멘.
또 한 영혼의 우리의 가치가 쳐다보다 우리가 말은 잘해요. 말은 잘하는데 저부터도 어 제가 좀 잠깐 제 얘기를 좀 한다면 어 저는 지금 이제 우리 목사님이 소개한 같이 제 직분은 강도사입니다. 제가는 참으로 부족한 중에도 남달리 전도에 대한 마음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어, 전도를 어 제가 이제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 기초, 기본적으로 해야 됐지만은 전도에 대한 그 삶, 특별한 마음을 주셨는데 부끄럽죠, 이렇게 말하기조차도. 근데 이제 제가 어, 전도를 이제 지금은 제가 이제 좀 가정에 가정사가 좀 있어서 제가 이제 아주 낮에 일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자주는 하지는 못했지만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하나님 앞에 해야 되겠다. 내가 중심을 드려야 되겠다. 내가 한 시간이라도 중심을 드려야 되겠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수요일 날 저희 동네에서 전도자들 이렇게 모여서 다 선교사님들이고 목사님들입니다. 이렇게 사역을 이제 하신 분도 있고 거의 그만두신 목회를 이제 사역을 그만두신 분들 거기에 또 사모님도 계시고 보통 다섯 여섯 분 나오셔요. 평균 수요일 날이면. 그래서 저는 이제 일을 하기 때문에 많이는 못하고 그분들은 거의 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많이 하면 한 시간 정도는 하고, 하고 이렇게 이제 일을 오후에 일을 가는데 이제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어, 시온성 기도원이라는 기도원을 하고 제가 이제 지금 성전을 이전을 하면은 제가 이제 앞으로 선교센터라는 것을 해야 되겠다. 선교센터라고. 에바다 기도원도 하지만 저는 거기에 선교센터를 이제 하고 우리 이제 그 지역 그 전도하신 분들하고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영혼들을 향해서 지역의 영혼과 또 그 서구 아니면 나, 나라 또 해외, 해외까지도 우리가 그렇게 열고 우리가 뭐 거기 한 분 중에서 교회 권사님이신데 그분은 해외로 안 가신 데가 없어요. 예, 성, 그분은 그 전도자들이 있는가 보더라고. 그분, 그분은 몇 개월 이렇게 기도 준비하고 나가서 일본이고 안 가는 데가 없어요. 전국적으로 교회 권사님이신데 그분은 이렇게 장기, 이렇게 갔다 한 달이고 이십 일이고 거기에 이렇게 그 전도자들로 이렇게 다녀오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같이 전도하다가 그분은 그렇게 해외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선교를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저희가 정말 이 제가 이 말씀을 원래는 이제, 어 이제 아무튼, 어 이렇게 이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준비는 제가 참 준비는 충분히 못했습니다. 너무 이제 부, 좀, 좀 부끄러운 얘기인데, 근데 아무튼 우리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이, 우리가 이제 그 이론이나 교회 가면 이제 우리의 말씀으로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한 영혼의 저 가치가 천하보다 귀하, 귀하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유물론적인 우리 가치관에서 이렇게 보면은 한 생명을 우리가 흔하게 여길 수 있으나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아멘.
어, 우리는, 어, 영원한 생명의 영원한 영생의 길이 복음밖에 없기 때문에 복음을 전해서 살게 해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가 잘 아시는 말씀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은 선한 사마리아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어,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의 이 말씀의 이 비유에서 가르치셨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거기에 세 인물이 나오죠. 한 제사장과 한 레위인과 어, 사마리아 이렇게 사람이 나오는데 이 말씀을 보면 우리 목사님 너무 잘 알듯이 거기 율법, 영생의 율법, 율법의 그 선생이 율법 교사가 율법 교사의 물음에 어, 영생을 어떻게 해야 이제 얻을 수 있습니까 하면서 거기에 이제 그 강도 만난 자 이웃의 그 비유의 말씀이죠. 그러면서 이 한 레위인이나 한 제사장이나 지나갔어요. 다 지나갔는데 그 저 강도 만나, 강도 만나서 거의 맞아서 죽고 이게 죽게 된 자들을 다 그냥 지나쳐요. 근데 이 선한, 선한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만이 그 강도 만난 자를 그냥 가지 않고 이렇게 어, 그 거기에 태우고 짐승에 태우고 주막에 가서 그 사람을 끝까지 돌보고 내가 돌아오기까지 그 부비가 더 들면 내가 주겠다. 끝까지 그 사람을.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이 누가 이, 이 사람 중에서 어, 너희가 네가 보면 누가 정말 어, 강도 만난 자 이웃, 이웃이냐 그러시면서 이 말씀은 우리가 보면 인본적, 인본적, 인본주의적 가치가 아니라 영적인 가치관에서 주신 말씀이라고 우리가 보여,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 어, 내 생각에는 이 세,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이웃이 되겠느냐 그러니까 이 이제 율법사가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그럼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가서 너도 이 사마리아인 같이 하라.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율법, 율법교사가 영생에 어떻게 영생을 받냐고 거기 무릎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그 말씀에 오늘도 이 말씀에서 우리가 영적인 가치에서 우리가 그 말씀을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전도하기 위해서는 전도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전도의 방법의 제일은 실천입니다. 예수 믿으십시오 하고 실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서 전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시면서 주신 말씀을 우리가 상기하시면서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그랬잖아요. 지상명령에 어? 정말 이십팔 장에 십팔 절부터 하늘과 땅의 권세를 너한테 줄 건데 너는 가서 아버지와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어, 모든 만민을 정말 예수 믿게 하라고 그거 이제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효과적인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마귀의, 마귀의 소굴에 매여 있는 사람을 건지려면 영적인 능력이 먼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능력이 요구됩니다. 여리고성을 돌듯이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돌아야 합니다. 또 영혼구원 위에는 영혼을 우리가 영혼구원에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할 때 거기는 반드시 상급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상급받기 위해서 전도하는 것은 아니지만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영혼을 구원하면 우리가 전도해 본 자만이 그것을 알 것입니다. 한 영혼을 정말 주님께 돌아오게 하면 정말 이 어, 우리가 제가 요즘에 이제 아까 수요일 날 전도하는 걸 잠깐 말씀드렸는데 제가 한 분 요즘에 예, 이제 어떻게 이제 어디 알게 됐는데 선교사님인데 사우디 쪽에서 이제 선교를 하고 오셨다고 여자분인데 근데 그분을 보니까 관계전도에 최선을 다하더라고요. 관계전도. 지금은 나가서 현장에 나가서 전도하는 게 우리가 이제 가서 대중으로 가서 전도는 하지만 그렇게 가서 열매 맺는 건 사실 쉽진 않아요. 우리는 이제 그냥 하나님 앞에 정말 부족하지만 너무 부족하지만 중심을 드린다고는 하고 있지만 관계 전도가 참으로 그게 중요하겠다. 제가 요즘에 어제도 제가 그 이 말씀을 보면서 내가 앞으로 그 선교사님을 보면서 내가 관계 전도에 대해서 정말 고민을 하고 기도를 하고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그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면 기쁨이 있습니다. 해방 후의 기쁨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전도를 하다 보면 시간도 물질도 에너지를 쏟아서 전도하게 됩니다.
아멘.
그리고 금생과 내생의 상급이 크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전도인의 사명을 교회가 어, 사명을 다하는 교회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서 결론입니다. 많은 우리 우리가 잘 아시는 말씀같이 다니엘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해야 합니다. 또 우리 모두 이웃과 세계를 향해서 예수님 믿으라고 우리가 증, 증거를 하고 증인된 삶을 살아 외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시간 맺겠습니다. 아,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부족한 중에
찬송 올려놓을까? 그 아주 시간에 시간 끝나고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주의 피 믿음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 믿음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목사님 축복합니다.